99%의 크리에이터들은 돈을 제대로 벌지 못하는 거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체험단만 진행하면서 피드가 체험단으로 도배되고 제품만 받아서 수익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그런 크리에이터들을 저희가 만약에 지켜봤고요. 저희는 이 크리에이터들에게 경제적인 활동을 돕고 이들 역량에 맞게 합당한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성을 했고, 그래서 크넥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어설픈 1000명보다는 제대로 된 한 명이 낫다고들 합니다. 체험단 1000명 진행해도 효과도 없다 이렇게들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하지만 과연 그 메가 한 명을 섭외가 가능할까요? 섭외도 어렵지만 에이전시를 끼게 되면 뷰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수수료가 50%까지 올라가거든요. 사실 뭐 남는 게 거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1000명의 기회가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기회는 숏폼에서 온다고 봐요. 실제로 유튜브 쇼츠나 릴스를 보시면 구독자나 팔로우 영향을 거의 받지 않고 조회수가 나옵니다. 저희 크넥은 이 숏폼을 통해서 가장 브랜드와 유사성이 높은 크리에이터를 매칭해서 구매 전환율이 가장 높게 나올 수 있는 그 영상 소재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합니다. 크넥이 추구하는 크리에이터들은 이렇습니다. 기존의 체험단 뭐 협찬으로 도배되어 있는 분들에게 제품만 주고 영상을 찍어달라고 하면 퀄리티 나오시나요? 어쩌다 운 좋게 터진 걸로 계속 시도를 하시는데 안 나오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쉬워 보이지만 직접 섭외하시는데 인건비는 생각을 안 하시나요? 그런 불편한 부분들을 저희가 해결하고 당연히 그에 합당한 대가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크리에이터들은 기본적으로 원고비가 5만원, 10만원, 15만원, 20만원, 특히 기존의 숏폼을 잘 찍으셨던 분과 브랜드 데이터 핏이 맞는 분들에게는 또 거기에 합당한 원고비를 측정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퀄리티는 결국에는 얼마나 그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느냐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이들은 다시 체험단만 진행하는 다른 플랫폼에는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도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로드 하신 분들의 영상을 하나하나 데이터를 추적을 합니다. 조회수, 체류시간, 구독자 반응 이런 분들을 저희가 데이터를 가져와서 브랜드 데이터와 매칭해서 구매율이 가장 높을 것 같은 분들을 공동구매 셀러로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크넥 크리에이터들은 모두가 메가를 꿈꾸지만 그 전 단계에서 협업을 할 수 있는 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메가 한 명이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메가도 처음에는 일반인 크리에이터였습니다. 처음부터 인플루언서였던 사람이 있을까요? 제 주변에만 봐도 저희 브랜드에서 3시간 만에 1억 파시고 30분 만에 10억 판 인플루언서도 있으신데요. 이분들이 최초에는 전혀 공동구매도 진행하지 않았고 물건도 팔아본 적이 없으셨던 분들입니다. 결국에는 브랜드와 핏을 찾아가고 팔로워들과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성장을 한 건데요. 숏폼이 성공하는 거는 크리에이터와 브랜드의 핏이 맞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21가지 데이터로 크리에이터를 분류를 하고 있고요. 기업 데이터와 매칭해서 가장 이제 적합도가 높은 크리에이터를 추천하고 숏폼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희 크리에이터 분이 30번 정도 영상을 진행을 하셨는데요. 이분이 뷰티에서 추천을 받았을 때는 평균 점수가 6.7입니다. 생각보다 고객분들의 반응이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유아에서는 평균 만족도가 9점인데요.
유아에서 진행하셨 분들은 거의 평점을 높게 주시고 실제로 저희가 메타나 구글에서 광고를 돌렸을 때 효율이 더 좋았습니다.
온도함이 싹쓸이 지도고요. 한 번만은 100시간 지속인데요.
이런 것처럼 이분은 그 다음부터는 뷰티의 추천 자체를 안 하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뭘 찍어도 브랜드 감성으로 나오고요. 어떤 분들은 뭘 찍어도 B급 영상으로 나옵니다.
피부 노화 때문에 걱정이신
브랜드에서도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브랜드 감성을 원하시는 분은 좀 감성적인 크리에이터를 추천하고요. B급이나 좀 더 과장된 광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는 크리에이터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핏이 구매에 영향을 미치는데요. 올리브영에 가서 내돈내산으로 찍어달라, 여드름, 등드름, 이빨이 누런 사람, 속건조가 있는 이 피부 타입까지 디테일하게 요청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침에 소개하는 것도 소개할게요.
크리에이터에 대한 데이터도 저희가 굉장히 세세하고 디테일하게 분류가 되게 됐습니다. 저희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생성형 AI를 사용하고 있고 이 숏폼 전용 기획안이 나옵니다. 기존의 영상을 찍으신 분들은 이런 게 되게 부담이셨을 거예요. 기획부터 해야 되고 어떤 크리에이터를 섭외해야 될지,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이런 분들이 되게 고민이셨을 텐데요. 기존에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걸리던 이 스토리보드가 저희는 5분 만에 추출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벌써 1000번 이상 이 기획안을 제작을 했는데요. 고객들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점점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숏폼 챌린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숏폼 영상 제작하고 나서 이거를 크리에이터들이 올려주는지 문의를 하시고요. 좀 홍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거기서 숏폼에서 효율이 좋았던 분들은 저희가 별도 구성을 해서 챌린지 상품을 진행을 합니다. 올리브영이나 쿠팡, 네이버 등 그 채널 기획전 전에 한 번에 홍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문의를 하시는 것들이 특히 공동구매인데요. 아무래도 숏폼을 만들게 되면 브랜드에 따라서 광고 효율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공동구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비용 없이 판매에 대한 수수료만 지급을 하기 때문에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그런데 사실 메가와 마이크로 유저가 이제 판매량이 다르잖아요. 팔로워 수가 많다고 잘 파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랜드나 제품의 핏과 크리에이터의 연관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크리에이터들이 팔로워가 남자가 많은지 여자가 많은지 어른이 많은지 또는 10대가 많은지 20대가 많은지 등에 따라서 굉장히 매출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구매율이 높은 크리에이터들과 공동구매 매칭을 해드리고 있고요. 잘 키운 마이크로 인플루언서 하나가 10명 메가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크리에이터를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진출에도 적극적입니다. K-뷰티 브랜드들은 대부분의 미국이나 일본이나 유럽 등 해외 진출을 원하시기 때문에요. 저희 국내 거주하는 외국인 크리에이터들을 저희가 1000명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는 일본 큐텐과 기획전을 제휴하여서 공동구매 캠페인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대만에서는 10명의 크리에이터들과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는 전 세계 크리에이터들이 경제활동을 돕는 플랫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